태국에서 온 엄청난 K-팝 걸그룹 멤버들이 있죠. 블랙핑크 리사, 아이들 민니. 두 사람은 구십칠 년생으로 같은 해에 태어났고 방콕에서 자랐다는 공통점도 있지만 집안 환경, 좋아하던 K-팝 그룹, 연습생이 된 시기 등 다른 점도 많은데요. 엄청난 K-팝 걸그룹 블랙핑크와 아이들로 데뷔하여 메인 포지션을 차지한 리사와 민니의 이야기 함께 알아볼까요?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집안 환경. 구십칠 년생 동갑내기인 리사와 민니는 서로 완전히 다른 분위기의 집안에서 태어났는데요. 먼저 리사는 이국적인 외모에 아버지도 스위스인 요리사여서 혼혈일 것 같지만 순수 태국인이 맞습니다. 스위스인인 아버지는 리사가 아주 어릴 때 어머니가 재혼하여 생긴 양아버지죠. 오히려 민니가 순수 태국인이 아닌 혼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민니의 증조부님이 중국인이신 중국계 태국인 사 세라고 합니다. 그러나 복수국적으로 중국 국적을 가진 화교가 아니라 태국 현지 문화에 깊이 동화된 화예여서 민니는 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이 확고하죠. 리사와 민니의 집안 환경도 많이 다릅니다. 리사의 아버지는 태국에서 레스토랑과 스위스 요리교육센터를 운영하고 계신데요. 고급 호텔 요리사 출신으로 마스터 셰프라고 불리신다고 하죠. 덕분에 리사는 스위스와 태국 양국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자랐는데요. 이렇게 보면 리사의 집안도 부족해 보이지는 않지만 민니는 완전히 클래스가 다른 엄청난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민니의 집안은 태국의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라고 하는 하이소. 아버지는 태국 최초의 은행 부회장이시고 조부모님은 엄청 큰 리조트를 운영하고 있으며 삼촌은 태국의 전설적인 피아니스트신데요. 거기에 태국 왕가의 사돈이라고 하니 아이들의 마이백에서 민니가 왜 태생부터 다른 머니라고 한지 알 것 같죠? 이렇게 다른 집안 환경에 리사와 민니는 어린 시절도 다르게 보내게 됩니다. 조기교육. 케이팝 걸그룹 대표 춤꾼인 리사는 어린 시절부터 극기가 남달랐습니다. 춤과 노래를 너무 좋아해서 유치원 때부터 댄스 학원을 다니며 댄스 조기 교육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그 시기 민니는 어떤 조기 교육을 받고 있었을까요? 태국의 전설적인 피아니스트 삼촌이 있어서인지 민니는 어린 시절 피아노에 관심이 있어 다섯 살 때부터 피아노를 전문적으로 배웠다고 하죠. 그러던 중 버네사 칼튼의 A Thousand Miles 연주 영상을 본 민니는 피아노 치며 노래하는 모습에 반해 일곱 살 때부터 보컬 학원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서로 다른 분야의 조기 교육을 받은 리사와 민니. 그래서인지 어린 시절 케이팝에 관심을 가지게 한 그룹도 달랐는데요. Born to be Black Blood인 리사는 초등학생 때부터 와이지 엔터의 선배인 빅뱅과 투애니원의 노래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민니는 핑크 블러드였던 것 같은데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케이팝에 관심을 가진 민니는 슈퍼주니어의 팬인 엘프였다고 하죠. 완전히 다른 컨셉의 케이팝 그룹을 좋아한 리사와 민니이지만 각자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 덕분에 같은 케이팝 아이돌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오디션. 조기 교육은 달랐지만 같은 꿈을 꾼 리사와 민니. 그러나 먼저 꿈의 기회를 잡은 것은 리사였는데요. 이천십 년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태국에서도 글로벌 오디션을 열었었죠. 사천 명 이상이 참가한 태국 오디션의 유일한 합격자가 바로 리사입니다. 스스로 마마걸이라고 할 정도로 어머니를 따르던 리사가 열다섯 살의 어린 나이에 어머니와 떨어져 약 오 년 동안 와이지의 연습생 생활을 하게 되죠. 반면 민니의 시작은 조금 늦었습니다. 이 시기에 민니는 집에서 멀리 떨어져야 잘 된다는 점괘에 태국 최초의 사립 여자기숙학교에 다니고 있었는데요.
한국에서 가수가 되고 싶다는 생각은 했지만 꿈같은 이야기라 생각한 민니. 하지만 리사가 한국에 오고 난 뒤인 이천십오 년 다니던 보컬 학원에서 큐브 엔터테인먼트의 내방 오디션을 보게 되었죠. 결과는 당연히 합격! 당시 한국으로 치면 고삼이었던 민니는 졸업을 포기하고 한국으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민니는 약 삼 년 반의 큐브 연습생 생활을 하게 되었죠. 태국을 떠나 낯선 나라로 오게 된 리사와 민니. 이 두 사람의 연습생 생활을 힘들게 한 공통적인 것은 역시 언어였습니다. 한국어 공부. 지금의 리사와 민니 모두 대한태국인이라고 불릴 만큼 엄청난 한국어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국인 멤버들보다 더 한국어를 잘한다는 농담도 나올 정도입니다. 그러나 두 사람 모두 막 연습생이 되었을 때에는 전혀 한국어를 못했다고 하죠. 하지만 리사와 민니의 상황은 조금 달랐는데요. 와이지의 연습생인 리사는 다행히도 영어를 할 줄 아는 제니와 로제가 있었습니다. 국제학교를 다니며 영어를 익힌 리사이기에 함께 대화할 상대가 있었죠. 그러나 민니에게는 대화 상대가 없었는데요. 소연이와도 연습생 초반에는 그저 눈빛과 몸짓으로만 소통했다고 하죠. 그래서 더 외롭고 힘들었다는 민니. 하지만 소연이가 프로듀스 백일에 갔다 오는 동안 엄청난 노력으로 공부하여 그 이후에는 한국어로 대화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렇다고 리사가 노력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한국어로만 대화하라는 회사의 권유에 한국어를 제대로 공부할 수밖에 없었죠. 리사의 한국어 선생님 역할을 한 것은 지수였는데요. 그래서인지 리사의 말투가 지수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두 사람의 랩과 노래를 들으면 한국인인지 외국인인지 전혀 분간이 안 가는 것을 보면 둘 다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 수 있죠. 메인 포지션. 타국에서 힘들고 길었던 연습생 시기를 버텨낸 리사와 민니는 블랙핑크와 아이들로 화려하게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요. 리사는 블랙핑크의 데뷔곡 휘파람으로 데뷔 십사 일 만에 음악방송 일 위, 민니는 아이들의 데뷔곡 라타타로 데뷔 이십 일 만에 일 위를 했었죠. 이렇게 데뷔하자마자 태국에 온 두 사람이 주목을 받는 것도 놀랍지만 리사와 민니가 그룹에서 차지한 메인 포지션에도 놀랐었는데요. 먼저 데뷔한 리사의 포지션은 메인 댄서. 리사와 함께 작업한 안무가들이 모두 천재라고 평할 만큼 엄청난 춤 실력을 자랑하죠. 외국인 전문 댄서들이 뽑은 춤을 가장 잘 추는 걸그룹 멤버 일 위를 하기도 했는데요. 테크닉, 음악성, 부드러움, 에너지 이 네 가지 요소에서 모두 만점을 받은 아이돌 최상위권의 메인 댄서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좀 더 놀란 것은 민니의 포지션이었죠. 민니의 포지션은 케이팝 최초 외국인 메인 보컬. 너무 자연스러운 한국 가사 발음에 민니의 무대를 처음 본 사람들은 당연히 민니가 한국인일 것이라고 착각할 정도죠. 특유의 몽환적인 톤과 발음으로 아이들의 독특한 곡 색깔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이런 멋진 음색과 노래 실력 덕분에 나의 위험한 아내 오에스티, Getaway, 도도솔솔 라라솔 오에스티, We Already Fell in Love, 링크, 먹고 사랑하라 죽이게 오에스티, 너의 하루를 묻고 싶어 같은 단독 오에스티 작업도 했죠. 어린 시절 각자 다른 조기 교육을 받은 결과가 이렇게 나타나네요. 영향력.
사실 리사와 민니의 영향력은 아직 큰 차이가 있죠. 리사가 먼저 데뷔하여 블랙핑크로 세계적인 케이팝 걸그룹으로 올라서기도 했고 명품 브랜드 셀린느와 불가리의 글로벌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는 데다가 작년에 나온 리사의 솔로 앨범 라리사는 초동 판매량 칠십삼만 장, 칠십이 개국 아이튠즈 top song 차트 정상을 차지할 정도로 대박을 쳤으니까요. 인스타 팔로워 수가 팔천만 명을 돌파한 엄청난 글로벌 영향력을 가진 리사입니다. 반면 민니도 글로벌 영향력을 차근히 쌓아가고 있었는데요. 작년 아이들이 개인 활동을 하며 긴 휴식기를 가지고 있는 동안 태국에서 바자, 보그 등 많은 화보를 찍고 인터뷰를 하기도 하고 태국 래퍼들과 함께 Money Honey라는 첫 태국곡을 내기도 했었죠. 그리고 올해 아이들로 돌아와 Tomboy로 대박을 친 민니 뿐만 아니라 칠월 이십이일부터는 전세계 열여섯 개 지역을 도는 월드 투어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월드 투어가 끝나고 나면 민니도 지금보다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아이돌이 되어 있겠죠. 민니와 아이들 멤버들이 바쁜 활동을 준비하는 동안 리사 역시 블랙핑크 멤버들과 함께 팬들이 기다리던 모습으로 돌아올 예정인데요. 올해 팔월 무려 약 일 년 십 개월의 긴 공백기를 깨고 컴백을 예고했습니다. 이번 컴백으로 블랙핑크와 리사가 또 어떤 영향력을 발휘해 팬들을 놀래킬지 하루빨리 팔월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나라에서 같은 해에 태어난 엄청난 케이팝 걸그룹으로 활동하는 리사와 민니. 자라온 환경도 다르고 데뷔한 시기도 다르지만 블랙핑크의 메인 댄서, 아이들의 메인 보컬로 멋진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케이팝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은 분명한데요. 태국에서 온 리사와 민니가 앞으로 어떤 역대급 행보를 보여줄지 기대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리사와 민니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두유람에서는 케이팝 아이돌 분들이 겪고 있는 루머, 억까 등에 대해 앞으로 사실이 아닌 부분들을 짚어보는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구독자분들이 사랑하는 아이돌들 중 루머와 억까로 고통받는 내용이 있다면 두유람의 이메일로 관련 정보와 함께 알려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또한 두유람이 아이돌을 덕질하며 재미있었던 혹은 감동적이었던 사연을 받아 읽어드리기로 했었는데요. 덕심이 빛나는 밤에 오늘은 브라질에서 비진냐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제 친구들은 소녀시대 오 때부터 저를 케이팝으로 끌어들이려고 했지만 저는 이천십팔 년이 되어서야 제대로 케이팝에 빠졌어요. 아이즈원과 방탄소년단 덕분에요. 저는 코로나 사태 전에 방탄소년단 콘서트와 몬스타엑스 콘서트에 가볼 기회가 있었고 그 무렵 저와 제 친구들은 여기 브라질에서 케이팝에 대해 팬으로서 이야기하는 팟캐스트를 시작했죠. 팟캐스트를 하는 삼 년 반의 시간 동안 케이팝 아이돌들 덕분에 음악에 대해 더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뮤지션 출신의 가족들과 함께 지내던 시간보다 더 말이에요. 저희 팟캐스트에 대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점들 중 하나는 어떤 사람이 저희에게 난 너희들이 좋아. 왜냐면 너희는 좀 덜 알려진 그룹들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똑같은 수준의 열정을 보여서 라고 말했을 때였어요. 너무나 기분이 좋았어요. 왜냐면 저희는 작은 팟캐스트로서 열심히 애쓰는 저희들처럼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케이팝에 대해 진심으로 알리고 싶거든요. 엄청난 여정이었지만 팬들을 위해 텅 빈 구석을 채워주는 건 너무나 즐거웠어요.
요즘 저의 최애 그룹들은 에이티즈, 몬스타엑스, 아이브, 세븐틴 다들 인기가 많은 그룹들이지만 저는 그래도 여전히 막 신인인 그룹들에 대해서도 지켜보려 해요. 그리고 전 사 세대 아이돌들이 하나씩 하나씩 피어나는 걸 보는 것과 예전 세대의 엄청난 아티스트들에 대해 알게 되는 것이 너무 즐거워요. 제가 케이팝에서 가장 좋아하는 게 이거예요. 어디를 봐야 할지만 알고 있으면 절대 지루할 틈이 없다는 거 말이에요. 브라질에서는 비지냐님이 케이팝을 많은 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었네요. 팟캐스트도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요. 브라질에서 사연을 보내주신 비지냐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여러분이 아이돌을 덕질하며 재미있었던 순간, 내 아이돌들에게 감동을 받았던 순간 등 여러가지 사연을 하나씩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사연을 보내는 방법은 아래 상세 설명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케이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